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외고, 국제고 재학생 그리고 졸업생 여러분들의 한국 명문대 입시정보, 영어권 유학정보 전문 채널 Fred 쌤 채널입니다. 네, 오늘은 이화여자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삼월 입학, 어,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일 학년도 칠월에 진행될 재외국민특별전형 삼 년 특례, 십이 년 특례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이화여대는, 어, 한국 여성 지성의 요람이죠. 어, 뭐 한국 그 여자대학교 중 최고봉이고, 어, 전체적으로 뭐 명문대, 최고 명문대에 속하는 학교입니다. 자, 화면에 살펴보시면, 어, 그 이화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 어, 삼 년 특례 같은 경우에 뭐 의대를 제외한 대부분의 학과들이, 예, 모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어, 전부 대부분의 과정은 그 학과도 모집하고 있는데 여기, 어, 사범대학교는, 어, 빠져 있죠. 그래서 사범대학교를 제외한 전 학과들이 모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정은 칠월 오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원서 접수하고 팔일까지 원서를, 어, 저기 입력해서 업로드, 어, 입력해서 업로드하거나 혹은, 어, 등록하는, 어, 형태의 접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서류는, 어, 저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우편으로, 등기 우편으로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류는 목요일까지 제출되어야 한다라고, 어, 되어 있죠. 목요일 소인까지 유효라는 말은 목요일까지 우체국에서 등기 우편을 발송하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이화여대는, 어, 필기시험 삼 년 특례 같은 경우에 필기시험이 있는 학교죠. 그래서 필기시험 날짜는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이다 하고 아시면 되고요. 어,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시험, 시험이나 면접이 없고 서류로만, 어, 학생을 선발하는 그런 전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오일 월요일 날부터 수요일 사이에 원서 접수 선택해서 입학 원서 작성하고 전형료 결제까지를 완료해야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입력하는 것 부분이나 서류 제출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칠월 팔일 목요일까지 완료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원 자격 같은 경우는 뭐, 뭐 다른 학교들 영상을 다들 보셨겠지만 거기서 제가 다 설명을 드렸겠지만 중고교 과정 이수자 삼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삼 년 이상, 어, 고등학교 일 년을 포함한 삼 년 이상 해외에서 학업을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고요. 그리고 그, 어, 삼 년의 그 학년을 쳐서 일 학년씩을, 어, 대상으로 했을 때 부모님은 삼분의 이, 학생은 사분의 삼을 그 해마다, 어, 거주해야 된다. 그 해당 국가, 그러니까 아버님 또는 어머님이 근무하시는 그 국가, 그리고 본인이 학교를 다니는 그 국가에서 그 기간 동안은 이상, 어, 체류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필답보사, 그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은 국어와 영어, 자연계열은 수학과 영어, 그리고 국제학부는 영어만으로 이렇게 시험이 이루어지고요. 뭐 다른 학교는, 어, 과목별 비율이 조금 다르긴 한데, 어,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어, 과목별 비중은 똑같습니다. 오 대 오. 그 국제학부만 영어로 선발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험의 이제 출제 내용은 뭐 한국 고등학교 과정에 준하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모두, 어, 모든 시험이 다, 어, 그 객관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서술형 문제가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 국어 영어에. 예, 그렇게, 에, 참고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정원 나올 때 삼 년 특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 모집 인원은 삼, 삼십 명인데 최대 모집 인원은 과별 모집은 요렇다라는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요 인원만 모집하지만 이 정원이 차면, 어, 그 다 다른 과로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 정원이 이거고 과별 최대 모집 인원은 요렇다라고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어, 아참, 그 요거, 요거 하나 보셔야 되겠네요. 이천이십 학년도 같은 경우에 내년이죠. 내년, 내년에 시험, 그 우리 저 전형을 접수할 학생들은 뭡니까? 예, 모두 서류로 진행된다. 그래서 십, 올해 십이 년 특례도 모두 서류지만, 어, 우리 이천이십삼 학년부터 이화여대는 필기시험이, 삼 년 특례도 필기시험이 아닌, 어, 서류 전형으로 지금 올해 대부분의 그 상위권 대학들이 취하고 있는 서류형 뭐 저기 전형으로, 어, 전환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에, 그 필기시험은 올해가 마지막이죠. 뭐 아시다시피 필기시험은, 어, 우리 고등학교 때 공부를 충실히 좀 못했다거나, 어, 다른 성적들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에, 어떻게 보면, 어, 집중적으로 시험 공부를 해서 학교 성적, 내신 성적의, 어, 불리함을 만회하는 어떤 역전의 수단으로 썼는데, 어, 필기 시험이 좀 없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고등학교 생활을 충실히 해야 삼 년 특례, 십이 년 특례도 에, 충분히 자격이 된다라는 부분, 에, 우리 저학년 학생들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 이화여대도 서류형이다. 그래서 모든 내용은 이제 학업 성취도 부분이나, 어, 활동 부분이나 그 다음에 각종 표준화 성적, 어학 성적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서류형 제출해서 그걸 가지고 학생을 선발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학 조건이 있는데 여기 말하듯이 토픽 삼 급 또는 한국어 집중과정 사 급 수료자 또는 아이엘츠 오 점 오 아니면 토플 팔십 점, 뭐 텝스 이백구십육 점 또는 뭐죠? 여기에 해당되는, 어, 가족, 가, 자격을, 어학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어, 본, 음, 그 판단되는 학생들, 그리고 한국어 또는 영어로 진행하는, 어, 고등학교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뭐, 다른 부분, 저기, 이게 십이 년 전체를 해외에서 공부한 학생들 또는 삼 년 특례로 공부한 학생들도 이제 한국에서 해외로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에서 이제 그 십이 년 전 학년 과정, 그러니까 초등학교, 한국의 초등학교부터 그 고등학교 삼 학년에 해당되는 전 십이 년 과정을 이수를 했느냐 하는 부분을 이제 서류적으로 증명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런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좀 디테일하게 특이한 경우가 있는 분들은 아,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서류는 뭐, 서류도 마찬가지로 다른 대학과 크게 다름은 없습니다. 다만, 어, 평가 서류는 없다. 자격 심사 관련된 서류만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 년 특례 같은 경우에 본인의 자격 관련된 뭐, 어, 그 뭐죠? 성적 증명, 재학 증명 부분이 들어가고, 부모님의, 어, 해외 지사 체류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체류, 어, 전체적인 어떤, 어, 체류 그 기간에 대한 그 검증 서류, 뭐 그런 것들이 준비되면 되고요. 그다음에 전 교육과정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이 이제 자소서가 추가로, 에, 들어가죠. 왜냐하면 서류형, 서류형 저기, 어, 전형이기 때문에 자소서가, 에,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어학 입증 서류가 추가적으로 들어가고, 다른 서류는 뭐 삼 년 특례 동-, 동일합니다. 자, 서류 내용은 뭐 크게 다른 점 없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복수 지원 뭐 이런 부분은 뭐 말씀하셨, 말씀 그 우리 다른 학교에서도 다 말씀드렸듯이 어, 여섯 개 전형, 뭐 여섯 개 학교 또는 어, 한 학교에 두 개 전형이면 두 개를 치죠. 그래서 여섯 개 전형에 접수할 수 있고, 한 학교에 합격하게 되면, 어, 다른 학교에 지원할 수 없다. 뭐 정시까지, 어, 수능을 저기, 저기 쳐서 가는 정시까지 지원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합격하면 그 학교로 가야 된다. 물론 그 다음 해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볼 수는 있습니다. 다른 학교로.
자, 뭐, 그, 어, 이게 대부분의 내용들이고요. 어, 그래서 양식을 한번, 어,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자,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라는 부분, 다른 부분은 뭐 일반적인 사실증명에 대한 서류들이기 때문에 크게 중요한 부분이 없고요. 그래서 자소서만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소서 같은 경우에는 양식이 좀 특이하죠. 예, 다른 학교하고 완전 다르고, 우리 뭐 수시 학종이나 특기자 지원하는 양식과도 또 공통 양식하고도 완전히 다르죠. 그렇지만 내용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일 번에다가는 자기소개서, 이 번에 학업계획서인데, 일 번에 이제 성장과정, 고난, 역경, 뭐 거기에 대한 극복 사례, 그리고 어, 개인, 사회, 국제적 차원에서의 관심 주제를 선택해서 기술하고 본인의 어떤 의미를 있는지 쓰시오라는 부분, 이 두 개를 저기 모두 이제 조합해서 쓰던지 아니면 한 가지에 대해서 쓰던지 뭐 그렇게 해서 천오백 자 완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학업계획서에서는 이제 대학에서 공부하는 데에 대한 부분, 전공에 대한 부분, 본인의, 어, 학업에 대한 관심사에 대한 부분, 뭐 그리고 뭐 과목에 대한 부분, 뭐 이런 것들을 어, 전체적으로, 어, 나열해서 천자로, 예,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쟁률 같은 경우에, 어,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어, 지난, 어, 한 삼 년간, 어, 삼 년 특례 같은 경우에 대략 한 오 대 일에서 사 대 일 정도, 사 대 일에서 오 대 일 정도를 보였고요. 어, 작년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삼 점 칠삼 대 일 정도를 보였습니다. 과별로 경-, 경쟁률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시험을, 어, 이제 봐야 하는, 어, 필기 시험을 봐야 하는 학교다 보니까 경쟁률이, 에, 다른 서류 전형 학교보다는 조금 낮은 편입니다. 근데 이제, 어, 또한 저기 그 경희대의 그 시험, 같은 시험 형태인 경희대보다 조금 더 낮은 편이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형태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 삼 년 특례 같은 경우에 경쟁이 그리 치열하진 않지만, 어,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 뭐 필기 시험을, 어, 준비해야 된다라는, 에, 부담을, 어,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예. 십이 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적으로 그 한 최근 삼 년간 한 백오십 명에서 백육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지원했고요. 작년 이천이십일 학년 같은 경우는 백사십칠 명 정도가 지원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어, 경쟁이 그리 치열한 편은 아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유학생들이, 어, 남녀공학교를 조-, 선호하는 뭐 그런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화여대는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좀 덜 치열하다라는 정도, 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이화여자대학교 재외국민특별전형 어, 전반적인 내용 살펴봐 드렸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